한 번 더 할게요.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주님의 그 큰 사랑으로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의 그 사랑 당신을. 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1학년들은 처음 만난다, 그죠? 아, 오랜만이에요. <laughs> 네, 우리 작년에 1년 동안 함께 했었는데요. 자, 올해도 1년 동안 또 함께 할 것 같아요. 이 노래 작년에 이 경북여상의 곡이 되어버렸어요. 한번 같이 불러볼까요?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다 같이 해요. 둘, 셋, 넷. 오, 주의 자비야 주가 오, 주의 그대로 셋. 춤추 한 번 더 해요 해요. 싱 천국에 울리는 노래 we will sing sing sing. 주님 들으시네 감사 드리며 예수 이름 높이세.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내 맘이. 자, 우리 마지막으로 이 찬양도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아시는 찬양이에요. 우리 옛날부터 창세전부터 택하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여러분들과 함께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마지막으로 이 찬양 함께 기쁘게 부르고 우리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힘차게 한번 박수 해볼까요? 자, 우리 함께 찬양할게요. 아주 먼 옛날, 아주 먼 옛날 하늘에서는 당신을 향한 계획 있었죠. 사랑해요. 자, 축복해요. 한 번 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자, 후렴 한번 더 할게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크게 축복해요. 더 크게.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자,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행복하세요.
늘 느끼는 거지만 채플 지난 다음에 기억나는 것은 뒤에 가사도 없어요. 헤이호 헤이호, 이것도 아무도 모르고 그냥 살. 특히 3학년들 몇 반이고 너희는 뭐 돈 받고 하는 거야 이제. R은 VD. 처음 봅니까? 그럼 책을 좀 보셔야 됩니다. 전반적으로. 유튜브도 좋지만, 네, 유튜브. 자, R은 VD라는 뭐냐니까, realization. 꿈을 이루려면, 현실로 만들려면 꿈을 생생하게 꿔라. 비비드. 예. 꿈인지 진짜인지 모를 정도로 꿈을 꾸고 살면 이게 이루어진다. 뭐 그런 얘기거든요. 찾아보니까 꽤 많아요, 그런 분들이. 괴테라는 분입니다. 빌 게이츠가, 워렌 버핏은 미국의 초대 대통령이었던 워싱턴입니다. 리소령이죠. 비틀즈 같은 것도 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행하겠다 라고 말했어요. 다시 말하면 좋은 말을 계속해서 내가 내뱉으면 좋은 열매가 맺을 거고, 반대로 무해하고 해롭고 악하고 남을 죽이는 말들을 자꾸 내뱉으면 남도 죽이지만 그 에너지가 돌아와서 나도 죽게 하는. 우린 다 지금 출발선에 있어요. 특별히 1학년들 이제 이 학교 처음 들어와서 3월 둘째 주인데 출발선에 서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오늘부터 꿈도 말도 나를 살리고 다른 사람을 살리는 그런 말을 해야 되겠다. 꿈을 꿔야 되겠다. 출발하죠. 문제는 말만 해서는 안 되고 변화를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니까 이게 필요해요. 자기를 돌아보고 뭔가 변화를 위해서 행동을 해야 됩니다. 행동을. 항상 방송에 고비가 있습니다. 뭐냐면 나름대로 식당에서 식당을 하면서 한 뭐 4년 5년 해왔는데 장사가 안 돼. 이유는 많죠. 경기도 안 좋고 상권이 안 좋고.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식당이 안 되는 이유는 뭐다? 맛이죠, 맛이죠.
맛만 좋으면 찾아가요. 근데 전문가의 백종원 씨가 대충 이제 식당을 연구한 다음에 소위 이제 그 업주들한테 불러놓고 컨설팅을 하는데 말이 컨설팅이지 팩트 폭력이에요. 왜? 나름대로 식당 사장님들은 적어도 자기는 청국장은 잘한다, 나는 김치찌개 잘한다, 그걸로 자부심 있는 사람인데, 그래서 장사까지 하는 사람인데, 아무리 요리 잘하는 백종원인지 알지만 와가지고 자기 면전에서 이러면 안 된다고, 이게 뭐 식당이냐고. 어떤 때는 음식을 먹다가 막 백종원 씨가 휴지에 음식을 뱉기도 해요. 이거는 사장으로 봐서는 모욕입니다. 안 그래요? 음식 먹다가 욱 하고 뱉고, 이거는 아니죠. 근데 그렇게 해서 그러니까 간혹 가다가 어떤 사장님들은 이게 불만인 거야. 아무리 내가 방송국에 의뢰해서 컨설팅을 받지만 이 정도로 자존심이 다 상할 정도로 싫다는 거야. 그래서 막 어떤 분들은 중간에 방송하다가 그만두기도 하고 합의하에 그만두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거절하기도 하고 막 많아요. 둘이 재능이 전혀 없는 사람이에요. 아니 이형 말할 거 조금 노력하시면 희망이 보입니다, 이러면 될 건데 대놓고 그냥 팩트 폭력이에요. 안 된다는 거예요. 당신들은 식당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음식, 이 정도 음식 내고 돈 받는 게 사기란 말이에요. 그러면 모자이크 처리도 안 되고 음성 변조도 안녕하세요 이게 안 되는데 생으로 다 나가는데 전국에서 방송을 다 타면 되겠습니까? 막 울기도 하고, 모르긴 몰라도 방송 찍고 난 다음에 첫 주 방송되고 너무 속상한 사람 많을 거예요. 근데 내가 공통점이 뭐냐니까, 내가 변화가 되려면 사람이 그래요. 끝까지 마지막까지 자기를 쥐고 있는 게 그 자존심이 있거든요. 그게 안 깨지면 절대 안 바뀝니다. 에이, 나도 식당 하루 이틀 합니까? 못 바꿔요. 변화가 안 되면 주저앉는 거예요. 그런데 전국에 다 방송 다 나가서 쪽팔리지만 그 말 듣고 수용하고 자기 변화를 해요. 쉽지 않죠. 해오던 거 다 버리고 메뉴도 열 몇 개 있었는데 포기하고 다 한 개만 딱 하고 될까 싶었는데 희한한 게 그 대가의 말을 순종하고 받아들여서 따라가니까 돼요, 안 돼요? 돼요. 그러니까 변화가 되려면 견고한 자기를 놓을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 결심만 해서 되는 거 아닙니다. 내가 이 학교 와서 2학년 되고 3학년 돼서 새롭게 시작해야지 결심해야 되죠. 근데 대부분 사람의 아쉬움이 결심으로 끝나요. 장윤정이나 또 누구 있죠? 유명한 홍진영. 미안. 성질내지 마, 왜? 너. 자, 내가 진짜 너희를 고쳐주려고 기회를 주려고 왔는데 이게 고침받으려고 하는 태도가 아니라 전부 다 나 이 정도 잘하는데 실력이 있는데 아직 재수 없어서 못 든 거라고 그런 식으로 나오니까 소위 이런 대가들이 열받은 거지. 개인적으로 내가 내 삶들을 좀 바꿔가려고 애를 쓰죠. 근데 문제는 사람이라는 존재는 혼자 사는 존재가 아니에요. 같이 살아요. 누가 그런 말 하대요. 사람 인자라는 한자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두 사람이 기대 있는 거라고. 기대 있는 거라고. 근데 아쉬운 거는 갈수록 점점 더 같이 하는 이 가치가 줄어들고 혼자만 하는 그런 게 많아졌어요. 이게 웃기는 게 양쪽에 서 있는데 그 사이를 진짜 어색하게 이래 가요. 그러니까 차라리 그게 더 어색한 거예요. 근데 내가 생각해보니까 왜 저럴까 하니까 사람하고 이렇게 아이 컨택, 눈을 맞추는 게 너무 어색한 거예요. 여기가 막 라이벌처럼 네가 죽어야 내가 살아 이런 무서운 데 말고 좀 평생 갈 친구를 만들 수 있는 학교가 되면 좋겠습니다. 10대, 20대, 30대는 사망 원인 1등이 고의적 자해, 자살입니다. 그러니까 몸이 다친 게 아니고 교통사고 나서 뭐 이게 아니고 마음이 다친 거예요. 다 다칠 수 있죠. 살다 보면 원치 않게, 그죠? 근데 문제는 뭐니까 다쳤는데 마음이 아픈데 이 마음을 누구에게가 엄마 아빠에게 혹은 선생님에게 친구에게 나는 뭐 힘든데 도와줄 수 없어? 이런 말해서 야, 너 힘들구나. 그럼 우리 떡볶이나 먹으러 갈래? 해서 먹으면서 마음에 좀 밴드를 붙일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괜찮은데 점점 더 모든 사람이 다 성을 쌓고 있는 거예요. 들어오지 마. 내 혼자 살 거야. 나는 내 욕심 같아서는 우리 학교에서 여러분 꼭 그 친구들을 만들기를 바랍니다. 진짜로. 여기 있는 목사님도 여기 있는 쌤들도 다 그런 사람 되어주고 싶어 해요. 여러분이 스스로 담을 쌓아놓지 말고 허물고 나와서 도움을 청하시면 여기서 야멸차게 저리 꺼져 이런 사람 없을걸요? 도와줄 거예요. 도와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혼자 꿈대지 말고 제발 도움을 청하세요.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에게 행하겠다. 저는 오늘 세 가지로 결론 낼게요. 첫 번째는 한번 읽읍시다. 시작. 꿈을 꾸고 생산적인 말을 하자. 여러분 꿈을 꾸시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여러분 자꾸 입으로 말을 하세요. 두 번째는 그걸로 끝나지 말고 아이고 자기를 고쳐서 대가를 지불해야 됩니다. 말로만 생각으로만 절대 안 됩니다. 말로 하고 생각했다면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뭔가를 투자해야 돼요. 절제를 하든지 뭐를 그 책을 보든지 시간 투자든지 해야 돼요. 그냥 되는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특별히 가치 있는 일은 그 가치만큼 대가를 지불해야 돼요. 세 번째, 혼자 가는 길이 아니니 함께 가자. 이건 학교에 간 거예요. 여러분 꿈을 꾸고 이뤄갈 때 여러분 발을 거는 발목 잡는 게 꽤 많습니다. 그때 제발 혼자 앓지 말고 주변에게 도와달라고 요청하세요. 그러면 친구들이 도와주려고 뒤에서 준비할 거고, 쌤들이 있을 것이고, 또 저도 있고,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의 어려움들을 도와주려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 학교에 살면서 1학년 입학 축하하고 2, 3학년 진급을 축하합니다. 근데 그걸로 끝나지 말고 이 입학과 진급이 의미가 있으려면 여러분 삶이 가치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부터 가치 있는 삶을 잘 출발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까지 하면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위로하심이 학교생활 시작하면서 이 학교생활 동안에 정말로 가치 있고 의미 있고 귀하게 쓰임받는 사람들을 다짐하며 말도 생각도 행동도 또한 우리의 베푸는 삶도 귀하게 살기를 다짐하는 모든 제자들과 이들의 앞날 위에 이 학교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예, 마치겠습니다.